들기름 막국수 랩노시 저녁.
아, 이제 제대로 전공 공부를 할
오. 홈메이드 짜장, 그리고 시판 짜장, 우동면. 진짜 <laughs> 다 섞였네. 오, 맛있어 보인다. 음, 진짜 맛있어. 약간 예쁘게 만들기도 하고 너무 조화로운 맛이랄까? 요거는 평범하지. 근데 훈제오리 맛있어. 아주
닭발, 닭발 and 치킨.
딱바렌 치킨 바나나 짠! 철스! 서비스 감자전. 근데 진짜 이거 맛있어.
오리 장난 아니야.
태야. 어,
버터, 버터가 제일 좋아하는 거 있다 여기.
버터보이스.
맛있겠다.
오빠야 맛있겠지? 부럽지?
어, 아.
미츠타이. 감자깡과 함께하는.
진짜 잘 됐다 이거 이번에.
오빠 이번에 엄청 잘했어.
어, 으깨볼까?
아, 치즈 녹는 거 봐.
우와, 다 넣을게.
네. 요. 포크에 다 끼는데?
너 그런 척 하면서 가져가려고 하지 마.
조용히 해.
<laughs> 태국식 쌀국수랑 똠양꿍 첫 도전이랑 팟타이.